희망의 소리 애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살아가면서 나에게 든든한 후원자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용기와 희망을 갖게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떠한 형편에 처한다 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가는 길을 계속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은 나를 든든히 후원해주고 지지해주는 후원자를 갖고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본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가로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 더 이상 집에서 살아갈 수 없게 된 야곱은 마침내 집을 떠나 멀리 외삼촌 집을 향해 도망길에 나서게 됩니다. 이제는 고향을 떠나고 부모 곁을 떠나야 합니다. 그의 생존을 위하여는 이 길만이 살 길이었습니다. 형인 에서의 분노로 인하여 죽음의 위협을 느낀 야곱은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 아버지의 집을 나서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외로운 도망길에 올랐을 때에 마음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깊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는 손에 지팡이만 쥔 채 가진 것 하나도 없이 돌아오리라는 어떠한 보장도 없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멀고 먼 외삼촌 집을 향하여 길을 떠난 것입니다. 가책과 겁에 질린 야곱은 분노한 형이 자신을 따라오지 못하도록 사람들을 피하여 낯설고 외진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영원히 잃어버릴까봐 두려워하였습니다. 길을 떠난 이튿날 저녁에 야곱은 아버지의 장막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쫓겨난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고 이 모든 재난이 자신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하여 이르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절망의 어두움이 그의 영혼을 억눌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심히 외로워서 전에는 결코 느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보호의 필요를 간절히 소망하였습니다. 깊은 겸비로 눈물을 흘리며 그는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그가 완전히 버림을 당하지 않았다는 어떤 증거를 하나님께 간청하였습니다. 야곱은 자신감을 다 잃어버리고 그의 조상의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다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긍휼은 여전히 과오를 범하고 의심이 많은 야곱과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주께서는 자비롭게도 야곱이 바로 필요한 한 구주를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것이 사닥다리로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세 단어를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십 절에 있는 떠나라는 단어입니다. 살고 죽는 것이 떠나는 데 달려 있었습니다. 떠나면 사는 것이고 떠나지 않으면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야곱이 그러하였습니다. 야곱은 형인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명분을 얻었지만 분개한 형으로부터 죽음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지체하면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속히 떠나야 합니다. 마침내 야곱은 부모를 떠나 외삼촌 집을 향하였습니다. 떠나는 것은 괴로운 것이요 고통의 길입니다. 그것이 안정되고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곳에서 떠나는 것은 더욱 괴로운 길입니다. 그러나 떠나야 합니다. 그가 살 수 있는 길은 떠나는 길 외에 다른 선택의 길이 없었습니다. 떠나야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도 떠났습니다. 더 나은 길을 위하여 정든 땅을 떠난 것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고 떠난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받들 수가 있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롯이 나가서 그 딸과 정혼한 사위들에게 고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곧 멸망당할 소돔성으로부터 떠나야 살 수 있는데 떠나라는 말을 농담으로 여긴 사위들은 소돔성과 함께 죽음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떠나야 할 때 떠나지 않으면 죽음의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떠날 때가 있습니다. 떠날 곳이 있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죄가 나를 덮치고 침몰시키기 전에 죄에서 떠나야 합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서 우물쭈물 하다가는 죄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죄 속에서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짓기 쉬운 모든 유혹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는 온갖 유혹의 그늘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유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머무르면 죄를 짓게 되어 마침내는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 속에서 침몰되고 마는 것입니다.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여러 죄되고 나쁜 습관들로부터도 떠나야 합니다. 계속해서 머무르면 온전한 성품을 꼴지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날 밤 야곱이 밤새도록 씨름하고 있는 동안 사단은 야곱으로 하여금 죄책감에 억눌리게 함으로 그를 낙담시켜 하나님을 굳게 붙잡는 그의 신뢰심을 깨뜨리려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마음과 품성과 인격 사백오십일 페이지에는 죄책감을 갈바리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아야 한다. 이런 죄책감으로 인해 생명과 참된 행복의 샘에는 독이 퍼졌다. 이제 예수께서는 그것을 내게 내려놓아라. 내가 네 죄를 질 것이다. 내가 네게 평화를 주리라. 이는 내가 너를 내 핏값을 주고 샀기 때문이다. 너는 내 것이라. 네 죄책을 내가 제거해 주리라고 하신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였으면 용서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죄책감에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십이 절에 본즉이라는 단어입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본 그것이 축복이 될 수도 있고 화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꿈에 하늘과 닿은 사닥다리를 보았습니다. 놀라운 광경을 본 것입니다. 이전에 그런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백팔십사 페이지에는 그 사닥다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교통의 매개인 예수님을 나타낸다. 만일 그분께서 자신의 공로로 죄가 만든 깊은 구렁에 다리를 놓지 않으셨더라면 섬기는 천사들이 타락한 인류와 교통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연약하고 절망적인 인생을 무한하신 능력의 근원과 연결시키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절망 중에서, 외로움 중에서 주님을 본 것입니다. 최고의 것을 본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면 족한 것입니다.
야곱이 본 하늘을 향한 사닥다리는 인간에게 주시는 큰 소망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절망하고 좌절한 인생들, 어디를 봐도 사면초가인 불쌍한 백성들에게 유일하게 열려있는 문이 있으니 하늘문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슨 일을 만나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는 것은 아직도 하늘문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닥다리 위에 주님이 계십니다. 야곱의 행로를 시작부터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셨고 양육하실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지금 그의 곁에는 사랑하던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열린 하늘 문 위에 계신 주님뿐이었습니다. 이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 곁에 있을 분이 누구일까요? 오직 주님뿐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절망적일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야곱처럼 사닥다리 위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정과 건강 이백구십이 페이지에 유혹이 그대를 엄습할 때, 근심과 걱정이 그대를 둘러쌀 때, 좌절당하고 낙심하여 절망 상태에 빠지고자 할 때 예수님을 바라보라. 그리하면 그대를 둘러싸고 있는 어두움이 그분께서 임재하시는 밝은 빛에 의하여 사라지고 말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셋째, 십오 절에 있는 어디로 가든지라는 단어입니다. 비록 부모를 떠나 먼 길을 가는 야곱이었지만 그는 홀로 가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떠났습니다. 천군 만마와 함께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더 나은 것입니다. 야곱에게는 선한 인도자와 선한 보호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비록 아버지의 집을 떠나 방랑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 머물러 있고 거룩한 천사가 돌보고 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낮에도 밤에도 항상 순간마다 성도들과 함께해 주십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 이십사 시간 분초마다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사람은 누가 그를 해치려 하든 안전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속에 계속 거한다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안전하고 평안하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육 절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북아프리카에서 그리스도인 학대를 피해 도망하고 있었던 프레드릭 놀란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붙잡으려는 사람들에게서 언덕과 골짜기로 쫓기고 쫓기다가 더 이상 숨을 곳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친 나머지 붙잡힐 각오를 하고 한쪽에 있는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임박한 죽음을 생각하고 있을 때 갑자기 거미가 나타나 거미줄을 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몇 분이 안 지나서 그 거미가 동굴 입구에다 멋지게 거미줄을 쳐놓았습니다. 그를 잡으러 쫓아왔던 사람들이 동굴 앞에 도착해서 프레드릭 놀란이 동굴 안에 숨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입구에 처있는 거미줄을 보고서 거미줄이 뜯겨짐이 없이 동굴에 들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그들은 그냥 돌아갔습니다. 위험에서 구출함을 받고 동굴에 나와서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 가느다란 거미줄도 두터운 방벽이 되고 하나님이 없는 곳에서는 아무리 두꺼운 방벽도 한낱 거미줄이구나. 치료봉사 칠십이 페이지. 환경이 친구들을 헤어지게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넓은 바다에 출렁거리는 물결이 우리와 그들 사이에 가로놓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어떤 환경도 어떤 거리도 우리를 구주와 분리시킬 수는 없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분께서는 우리 우편에 계셔서 우리로 쓰러지지 않게 해주시고 옹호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위로해 주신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구 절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떠나야 할 때와 떠나야 할 곳을 잘 아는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로 하여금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은 무조건 떠나야 합니다. 하늘에 대한 관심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영적으로 사는 길이라고 생각되거든 어떠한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떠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하늘을 향하여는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보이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을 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내 곁에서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디로 가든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언제나 나를 지키시는 주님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가 아니고 내 곁에는 항상 임마누엘 되시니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언제 어디로 가든지 항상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아버지의 약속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약속을 굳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험한 세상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